우리가 앞에서 보았듯이 아내와 남편, 또 부모와 자녀, 오늘은 종과 상전 이런 측면을 볼 수 있는데, 이 내용은 에베소서는 교회를 향해서 가리키고 있죠. 교회는 예배당 건물이 아니라 그 안에 있는 예수님을 마음속에 구주로 영접하는 사람들이 모이는 공동체, 모이는 회중이 교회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교회는 구성원이 있어요. 구성원이 누구냐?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죠. 그래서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들이 그 모일 때는 모이는 교회, 흩어지면 흩어진 교회입니다. 그래서 흩어진 교회는 6일 동안 하지만은 모이는 교회는 하루예요. 그렇기 때문에 비율로 보면 흩어진 교회 생활이 많습니다. 대부분 사람은 모이는 교회 생활이 그 모이는 교회 생활의 전부로 생각하지만은 모이는 생활은 그 짧지만은 우리에게 매우 중요합니다. 또 흩어지는 시간은 매우 중요하지만은 우리가 항상 약점이 있습니다. 뭐과 같은 거 하면 그 현장에 가면 현장의 소리가 많이 들리지 주의 말씀이 잘 들려지지 않잖아요. 군인이 전장에서 나가는 것은 바로 군인이 해야 할 일이지만은 훈련의 시간이 매우 중요해요. 훈련 시간은 짧지만은 훈련을 제대로 받지 못하면 전장에서 이길 수 없듯이 교회 생활 한 일주일에 한 번 나와서 예배드리는 것은 짧지만은 매우 중요한 것은 여기에서 하나님 말씀 듣고 은혜 받고 성령으로 충만해져서 가정생활과 사회생활과 이웃생활에서 우리는 지혜스럽게 하나님의 자녀답게 잘 살아갈 수 있다, 이런 말씀입니다. 그리고 특별히 사회생활, 직장생활에서 우리가 보면 이제 이 직장 동료들과 또 이 상하의 관계들이 있지 않습니까? 이 성경을 기록할 당시에는 종들이 있었습니다. 종. 그래서 이 종들이 있었기 때문에 종과 상전에 대해서 가르쳐 주었어요. 오늘날 민주적인 사회생활 속에서 그 노예제도와 같은 종이 없지만은 대신 직장생활에서 이 상호관계가 있다 이거죠. 직장인으로서의 우리가 이 직장에서 이 회사로부터 나오는 이 급여를 통해서 우리가 생계가 이루어지고 삶의 터전 속에서 살아갈 수 있듯이 우리가 어떻게 직장생활을 해야 하느냐. 대부분 사람들이 그 우리의 모든 삶을 우리 애가 일하지 않으면 이 회사는 무너진다. 그러니까 우리가 모든 것을 견제하면서 우리 나가자 해서 이게 이 조합이 생겨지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은 잘 사용하면 참 좋은데 잘못 사용하면 결국은 서로 불이익이 되어진다 이거죠. 그래서 줄다리기를 하다가 회사가 망하고 결국 일터를 잃어버리면 서로 피해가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직장에서 녹을 먹고 있는 이상 정말 우리 성경은 뭐라고 가르쳐 주느냐, 이런 부분을 사회생활에서 직장생활, 우리는 구약 이 시대는 종과 상전의 이야기였기 때문에 우리는 직장인으로서의 어떻게 생활하느냐라고 우리에게 가르쳐 준 것을 잘 듣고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그 말씀대로 생활하면 우리에게는 마음이 평강하고 또 유익한 서로 상생이 되어질 줄 믿습니다. 그러면 이 종과 상전 속에서 뭐라고 가르쳐 주었느냐, 종의 자세, 우리가 적용시켜서 본다고 한다면 직장인의 자세, 이렇게 보면 됩니다. 5절 말씀 보세요. 종들아 두려워하지 말고 떨며 성실한 마음으로 육체의 상전에게 순종하기를 그리스도께 하듯 하라, 이렇게 말씀했죠. 이 말은 한마디로 말한다면 그리스도께 하듯 하라 이거예요. 직장 생활할 때 위에서 시키면 시킬 때 거기에서 그 주님께 하듯 하라, 그리스도에게 하라. 그러면 우리가 주님께 대하는 자세가 어떤 자세입니까? 앞에서 말씀을 가르쳐 줬듯이 두려워하고 떨면서 성실한 마음으로 하잖아요. 육체의 상전에게도 주님께 하듯 하라, 이렇게 가르쳐 줬죠. 그러니까 그 직장 생활은 우리가 성실하게 하되 주님께 하듯 하라. 그러면 주님께 하듯 하면 뭔가 모범이 되어지고 우리가 참마음으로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두 번째는 어떻게 하느냐? 여기에서 보면 그리스도의 종들처럼 하라라고 일러줬어요. 그리스도의 종들처럼 직장생활을. 6절 말씀 보면 눈가림만 하여 사람을 기쁘게 하는 자처럼 하지 말고 그리스도의 종들처럼 이렇게 나오죠. 그리스도의 종들처럼 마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 그리스도의 종들처럼 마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행한다. 하나님의 뜻이 이 직장에서도 내가 예수님 믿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성도로서, 교회의 한 구성원으로서 내가 하나님의 종처럼, 그리스도의 종처럼 행하면은 어디에서든지 유익한 사람이 될 수밖에 없는 것이 이와 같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곧 그리스도에게 하듯하고 그리스도의 종처럼 하면 여기에서 사람을 기쁘게 하는 것보다는 눈가림식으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회사의 유익을 위해서 주님의 나라를 위하여 우리가 살고 있듯이 그리스도의 사람들은 그리스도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그래서 가정도 하나님의 나라가 되기 위해서 힘쓰고 또 우리 가족이 더 나아가서 이웃도 이 사회가 그러면 모두 돈을 벌고 자기 마음대로 열심히 사는 것이 뭐예요? 행복을 위해서 그렇잖아요. 하나님의 나라는 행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궁극적인 목적은 같아요. 근데 방법이 다르다 이거죠. 방법이 다르면 목적이 이루어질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주님의 나라는 주님이 통치하시고 주님이 우리에게 가르치신 말씀을 따라서 순종하면 됩니다. 그와 같이 우리가 직장에서도 그 직장의 오너가 또 이 사람이 이렇게 이렇게 우리에게 지시가 내려왔고 이 모든 작품을 해결해야 된다. 이번 프로젝트를 우리가 당첨되고 인정받을 수 있도록 그 모든 걸 해야 된다. 그런 오다가 내려오면 거기에 성실한 마음으로 누가 보느니 안 보느니 그렇게 하지 않고 완전하게 하나님처럼 하나님을 섬기듯이 그리스도의 종처럼 하면은 된다. 이걸 일러주고 있어요. 세 번째는 주께로부터 받은 줄 앎이라. 분명히 윗사람으로부터 오늘을 그 오다를 받고 움직이잖아요. 근데 이것을 주님께로부터 받은 줄로 알고 하라. 이렇게 가르쳐 줬습니다. 7절의 말씀 보면 그렇게, 이거 8절 그렇게 나오죠. 이는 각 사람이 무슨 선을 행하든지 종이나 자유인이나 주께로부터 그대로 받은 줄 앎이라. 그래서 우리가 대부분 사람들이 보는가 안 보는가 해서 볼 때는 하고 보지 않을 때는 안 하고 그러면 결국은 그 눈가림이 되는 것이죠. 옛날 노예제도 때 종들이 그랬어요. 근데 지금은 이 시대가 그 며칠까지 다 이걸 해결해 라고 하면 시간 관계없이 모두 지금 이 시대는 그렇게 되어지고 하지 못하면 결과에 따라서 모든 것을 인정을 받고 그렇기 때문에 눈가림으로 하지 않고 아주 참신하게 하고 있지만은 또는 다는 아니다 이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직장생활에서 예수 믿는 사람으로서 교회 구성원으로서 우리가 누구와 같이 해요? 그리스도께 하듯 하고 그리스도의 종처럼 하고 또 주님으로부터 받은 줄로 알고 생활하면 된다. 이렇게 해야 된다. 이걸 일러주셨어요. 마지막 상전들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상전 9절 말씀 보면 상전들아 이렇게 나오죠. 직장생활에는 윗사람이 있죠. 최고 위에는 바로 창설자가 있어요. 곧 회장이 될 수 있고 사장이 될 수 있고 그 다음에 그 하부 조직에서 그 이제 그 밑에 그 전무 있고 상무 있고 또 과장 있고 윗사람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 모든 것들이 그 윗사람들이 해야 할 일이 뭐냐, 여기에서 잘 가르쳐주고 있죠. 9절에서 보면 상전들아 너희도, 너희들은 말은 뭐예요?
너희도 이것은 종들아 이렇게 말했던 것처럼 종들처럼 그들에게 이와 같이 하고 위협을 그치라. 대부분 위에 사람은 위협하는 경우가 있죠. 위협, 예를 들어서 그 며칠까지 완벽하게 하자면 모든 걸 해고될 줄 알라 아마. 당신들 없더라도 얼마든지 지금 줄을 서고 있다 막 그러면 상처가 되겠죠. 그는 그렇게 위협하지 말고 네 위에가 있다. 네 위에 상전이 있다 이거죠. 그 상전이 누구냐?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다. 이런 심정을 가지고 그 아래 사람들을 잘 그 위협을 그치면서 그 경영을 해야 된다. 이렇게 일러주고 있죠. 우리 같이 구절 읽겠습니다. 시작. 상전들아 너희도 그들에게 이와 같이 하고 위협을 그치라. 이는 그 이유는 그들과 너희의 상전이 하늘에 계시고 그에게는 사람을 외모로 취하는 일이 없는 줄 너희가 앎이라. 외모로 취하지 않는다. 뭘로 봐요? 결과로 보죠. 그래서 결과가 잘 이루어지기 위해서 그 바라고 있는 하나님. 우리 하나님은 그 중심을 보신다고 그랬잖아요. 마찬가지예요. 그 이 회사에서도 직장에서도 결과를 보잖아요. 결과가 좋으면 그만큼 그 눈가림식으로 하지 않고 참신한 마음으로 했고 시간도 지키고 모든 것을 깔끔하게 잘했다. 그러면 결과가 모든 것을 실력을 말해주고 있잖아요. 우리의 신앙도 참 마음으로 마음과 성품과 뜻을 다하여 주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했듯이 이런 심정이 우리의 그 사회생활이 되어야 된다는 것을 잘 가르쳐 줬습니다. 우리 결론적으로 말한다면 우리는 교회 생활이라고 한 것은 단순한 교회 나와서 찬송 부르고 기도하고 예배하고 이것으로 끝나고 문 열고 나가면 해방, 그게 아니다 이거죠. 이 모이는 교회를 훈련을 잘 받고 그 훈련을 잘 받아야 실전에서 강하게 싸움에서 이기듯이 지금 그 문만 열고 나가고 직장생활 하면 총성 없는 전쟁터와 같이 서로 경쟁의 사회생활 속에서 우리가 얼마만큼 그 살아남는다는 것은 힘들고 그 직장인들만이 아는 그런 그 모든 가슴앓이가 있습니다. 이것을 내 노력과 또 나의 어떤 그 힘으로만 생각하지 말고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고 하나님 의지하고 오늘 그 종들아 라고 말했던 것처럼 우리는 그리스도께 하듯 하고 그리스도의 종들처럼 하고 또 주님이 우리에게 그래서 우리에게 모든 것을 주님께로부터 받은 줄로 알고 생활하며, 또 상전이 된 분들은 무엇보다도 위협을 그치고 내 위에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 나의 상전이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서로 서로 움직여 나간다고 한다면 그곳에 아름다움의 열매들만 있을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오늘 이와 같이 우리가 사회생활이 중요하다, 이 부분을 잘 일러주고 있어요. 오늘 이 말씀을 부여잡고 기도하는 아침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